예술은 세계로부터 이탈한 것이 아니라 세계의 일부이다. 현대사회에 빠르게 발전해가는 물질 문명의 이기가 보이는 것들에 욕망케 하지만 그 욕망에 비례해 결핍은 더해지고 있는 듯합니다. 나는 보이는 세계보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그 숨겨진 힘에 의해 세계는 움직이고 있지 않겠는가. 그동안 평화 공존에 관심을 갖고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2020의 코비드-19의 출현으로 우리 사회, 아니 이 세계의 모든 지형도는 완전히 바뀌고 말았습니다. 인간들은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절규하며 징조와 심판, 재앙, 마지막 때라고 말들하며 불안과 공포 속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의 한복판에서 진리와 진실을 직시할 때 전능자의 선한 능력은 끝이 없는 사랑으로 치유하며 회복시켜 지구를 재정립하리라 굳게 믿습니다. 부재를 통해 존재를, 식물과 동물 등 자연의 패턴과 현대적 디자인 패턴을 조합하여 문명이 안겨주는 현대인의 고독한 면을 원시적 느낌과 조화를 이루며 편안함을 주고, 패턴에 관심을 갖고 있는 나는 붓으로 패턴을 그리며 상품화된 잡지를 콜라주 방식으로 숨겨진 힘에 의해 벌어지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팬데믹이란 힘든 과정을 지내며 생명의 소중함과 인간과 자연의 공존과 상생에 관해 좀 더 깊은 의식을 갖게 됩니다. 세계적인 문제이기도 한 이 상황이 치유되고 회복되리라는 믿음으로 함께 기다리며 우리 함께 이겨나가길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도 나는 힘차게 붓을 잡습니다. 저는 전미선 작가입니다. 이곳은 인천 한중문화관 갤러리입니다. 이번에 인천문화재단 후원으로 전시를 준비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제는 카바라는 주제로 작업을 준비했습니다. 카바란 간절한 소망을 갖고 기다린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작품을 보며 숨겨진 힘, 바로 평안, 기쁨, 믿음, 이러한 것들을 함께 공유하며 여러분과 저와 이 코로나를 이겨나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